자, 여러분들 뽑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. 오늘 뽑을 거는 어, 티크레인 기계 출구가 없고요. 딱 요 열쇠 빠질 정도 구멍만큼만 됩니다. 예, 요 세팅인데 일 번부터 이십사 번 여기인데 음, 선물은 굉장히 많네요. 근데 뭐 다 뭐 잡다한 상품들 이 중에 좀 좋은 게 뭘까나? 스피커? 뭐 반프도 좀 몇 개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개수가 삼, 육, 구, 십삼, 십오, 열아홉, 열아홉 개 남았는데 여기랑 개수가 안 맞는데? 이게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거든요. 뭐 어떻게 된 거야? 여기 위에는 다른 거고. 아, 일단은 전구간 놓는 세팅인 것 같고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오천 원. 좀 위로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까딱까딱은 잘하는데 터치 될까 모르겠네. 오, 근데 무게는 상당히 가벼운 것 같습니다. 어? 아니 뒤로 던져버리네. 아예 더, 어, 터치는 되고요. 아예 멀리 갔을 때 와리를 쳐야 될 것 같아. 내려오는 속도가 생각보다 좀 빨라가지고. 오케이. 오천 원에 다. 미리 그냥 만 원 넣을게요. 와리를 쳐가지고 최대한 이게 가벼우니까 차라리 많이 갖고 오자. 이렇게 막 여러 개 들어가지고. 오케이. 빠샤. 아! 최대한 출구 근처에 좀 많이 갖다 놓을게요.
어? 위에 돈 찔러 놓은 거 다 날라가네. 빠샤! 어! 오. 앞에 가림막이 있으면 안 돼요. 막 확, 막 드라마틱하게 던지진 않네. 만 원 더. 만 오천 원 먹잖아. 그럼 삼만 원이잖아. 어? 아, 이거 미리 빼야 되겠구나. 이거 출구통, 출구통 닫히는 세팅이네. 기계네. 나중에 걸려, 걸릴 수 있기 때문에. 야, 만 원에 두 개 뽑으면 딱 괜찮겠네요. 앞에 있는 거라서 지금까지는. 요 뒤에 있는 거 이제 잡기 시작하면, 하고, 출구 복귀 하고. 뒤에 거 갖고 올 땐 이제 좀 이제 속도가 떨어질 겁니다. 횟수가. 아이고, 좀 오래 흔들어야 되겠구나. 어? 아프?
야, 걸리. 음, 좋아. 제각와리. 몰라. 반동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.
어, 기름 떴는데?
에이. 최대한 멀리서 쳐야 돼요. 아이고, 또 반동이 죽었어. 이 내려오는 속도를 맞추려면 근거리에서 쳤다가는 쳐! 습관처럼 손 먼저 나갈 뻔했네 또. 필수 막판이거든요? 더 넣을까?
이쪽은 이거 가져가요.
야, 이걸 안 놔.
이것은 이제 뽑기 안 해갖고 가져가는 스타일이라.
아, 근데 얘 굳이 지금 안 뽑았어도 됐다. 저 뒤에 거 던져버리면 되는데. 이거 더 넣으면 사만 원입니다. 저 오천 원 넣었기 때문에.
이거는 이것처럼 이렇게
아, 아, 저 위에 것 때문에 망했어.
갖고 와. 네.
약반동만 줄게요. 여기는 어차피 머니까.
이거는 정보가 다 했는데 저거는 올리기만 하면 돼. 이 두 개가 이게 좋아요. 음. 여기를 잡으면은 여기 탁자 그냥 끌고 들어가. 이게, 이게 좋아요. 삼만, 삼만 좋으면 그냥 안 쓰는데.
일단 오만 원까지만 해보고 물건 확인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반동 죽었다, 씨.
이거 상태를 올린 거예요, 저거? 네. 어떻게 올렸어요? 네? 왜, 왜, 왜? 정말 충분히 올리는 건데, 이거 하나도 못 어떻게
잡아! 아이고야, 또 잡네, 이거.
원래는 이거는 여기 탑 이렇게 다 눌러주는 거예요.
예. 거리가 됐다 안 됐다 그러지?
나도 이거 저기 동그라미
아이고, 씨.
이거 처음 나가는 거야.
오만 원 넣고. 요건 개당 오천 원꼴로 딱 뽑는 게 맞겠다. 어, 야야야야야. 이런, 이런, 이런. 아, 삽질. 아, 죄송합니다. 여섯 판.
이게 어느 기계는 완전히
가운데 거 잡아볼까?
이게 어떻게 왜 좌우를 안 해?
근데 좀 휘어서 나갈 법도 한데 얘네가 무게가 없다 보니까 그런 게 없네. 원래 이런 망 세팅 같은 경우는 좀 살짝 엇갈리게 들어가지고 어, 끼워나가게 하는 그런 또 맛이 있는데 머리가 계속 열렸다 잠겼다 그래. 나 지금 막판 한 판 남았거든요. 과연 또 그냥 자꾸 후회를 할 것인지. 오천 원 더 늦게 그냥. 아, 후회하면 안 돼. 숫자 재야 될 것 같아. 세 판 남았고 끌고 오는 거 봐서 뭐 오천 원 더 넣든지. 오, 세 개 드나요? 오, 오천 원 더 넣게. <laughs> 안 되겠다. 육만 원 해야 되겠네. 무게가 아예 없는 것 같진 않고 살짝 느껴지거든요, 지금.
오, 지금 다섯 판 남았는데 이거 두 개 다 뽑으면 좋겠다. 예, 이렇게 놓으면 반동 좀 죽죠. 근데 잡지마! 아, 요거는 뒤에 거 쳐줄 건 안 되거든요. 무게가 별로 없어가지고 예, 둘 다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씩 뽑습니다. 앞에부터. 막판이거든요. 어디다 던질라나? 원래대로라면 앞에 던지는 게 맞아. 아, 이거 일단 확인하고. 아. 자, 일단 육만 원 해가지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 뽑았네. 그러면 오구 사십오, 오천 원권은 안 되고 열쇠 한번 빼고. 아, 한 손으로 열릴라나? 아, 열리는구나. 어차피 뭐 특별히 메인 그런 게 없기 때문에. 아, 열쇠 모양이 좀 다르구나. 어, 일 번?
오빠 일로 와요. 얘 뭐야? 오빠, 오빠 말대로 했더니 지금 이렇게 됐잖아. 쟤 어떻게, 쟤 어떻게 할 거야? 쟤 어떻게 할 거야? 오빠 말대로 했다가 지금.
이거 뭐 통털이 하는 건 십만 원 안 되겠다. 아, 얼추 십만 원 되겠다. 아니, 무게가 아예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러네. 와, 열쇠 풍년이다. 이게 다 열쇠요. 열어보자. 십 번. 어, 일단 스피커. 그 다음에 육 번이야, 구 번이야. 구 번 열어보자. 어, 구 번이네. 이것도 스피커. 그 다음 삼 번. 어, 이건 알씨. 알씨카. 십오 번. 또 스피커.
음, 저,
이 번. 오, 이거 뭐야? 제일복권 같은 건가? 미소녀 피규어. 십삼 번. 선풍기. 그 다음 일 번. 또 선풍기. 십사 번. 또 선풍기. 뭐야, 이거. 아이. 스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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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풍기, 선풍기, 선풍기. 그 다음에 이십사 번. 아, 반품 하나 나왔네, 이거. 제일 원하는 거. 왼쪽으로. 아니, 뭐야.
이 정도면 여기서.
선물. 아니, 아, 이십사 번 맞는데? 아, 이거 이십이 번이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이게 이십사 번이구나. 글리터.
오, 포장돼 있다.
오, 좋은데? 일단은 지금 하나가 또 더 근처에 있기 때문에 얘까지 뽑아야지 뭐. 자, 반프를 향해서. 이러면 이제 칠만 원째입니다. 어, 이천 원 넣으면 뭐. 반동이 살아있을 때 해야 돼. 반동 죽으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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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반동 죽었다. 아니, 또 뽑고 남은 횟수로 앞에 갖다 놓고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? 이건 출구로 복귀해도 다시 반동이 안 사는구나. 들어! 아. 아이고, 반동 아예 안 들어갔어. 그러니까 두 판 남았는데 또 갖고 오는 꼬라지를 한번 보고. 어, 야, 이건 곤란하지.
어디다 던질지 할 수 없어요, 이제. 아, 애매한데? 일단 만 원에 두 개 더 뽑았고요. 반프 하나 나와라. 자, 칠 번, 십칠 번. 칠, 아우, 씨. 이건 뭐야, 침대? 에어 침대? 아, 이거 차량용 베드네. 이름 없는 것 같은데. 보통 인덱스 그런 거 해야 되는데. 아니, 어떻게 반프만 피해서 나와, 이거? 아니, 모기잡이. 아니, 여기 지금, 아, 이 상태 이거, 이거 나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거거든요, 이거. 아, 이거 통털이 하자면 할 수 있는데 지금 몇 개 남았어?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삼, 육, 구, 십. 아, 여덟 개면 근데 지금까지 쓴 금액 비싸게 써야 되는데. 좀 그런데. 아. 남은 상품 몇 면을 한번 좀 볼게요. 이거 물놀이 이거 누가 써, 이거. 또, 또 선풍기. 아, 스마트워치 이것도 별로고. 그냥 그만해야 되겠다. 반프 노리다가 괜히 좀 이긴 것 같은 거 지게 생겼네. 이걸 한번 바닥에 다 찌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이렇게 뽑는데 성공했습니다. 칠, 칠만 원? 칠만 원 들지 않았나? 그런 것 같은데? 칠, 팔? 팔 안 드는 것 같아요. 칠만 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게 뽑았네. 열한 개 정도 뽑은 것 같은데, 둘, 다섯, 여덟, 열, 열하나. 맞죠? 열한 개. 그냥 뭐 잡템하고 그냥 재밌게 뽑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요 옆에 있는 게 근데 요것도 상품이 비슷은 해요. 어. 뭐 이런 식으로.
근데 얘가 출구가 없어가지고 난이도가 훨씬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뭐 그냥 비방용으로 제 테스트 겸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 형 여기 옆에 다 털었네. 이거 탑 잘 써 있었는데. 자, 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